그럼 지금 그렇지만 이제 지금 방산주들이 좀 움직이고 있잖아요. 그죠? <coughs> 그래서 지금 이번 주에 친다고 아니란 말이에요. 그런 자금들은 지금 뭘 노리느냐? 뭘 노리는 삼성전자, SK하이닉스, 현대차, 현대오토에버 이런 거 지금 어제 한화시스템까지 지금 이 한화시스템 같은 경우는 이 방산인데 얘는 지금 여러분들이 조금 보셔야 되는 게 눈여겨 보셔야 되는 부분들이 얘는 지금 조선, 방산, 우주항공 다 걸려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지금 보면은 금요일날 이 거래대금이 2조 6천억이 터졌는데 내일 만약에 제가 또 양봉을 그려서 간다면은 관심 있게 봐야 돼요. 단숨에 어떻게 됩니까? 돈 10만원 갈 수도 있다니까. 이 지금 보세요. 이 지금 30만원짜리가 현대오토에버가, 예? 제가 말씀드렸던 내가 30만원인데 금방 하루 이틀 3일 만에 얼마 갔습니까? 50만원 갔죠. 주당 20만원이야. 3천만원 던졌으면 5천만원이라는 거예요. 이해됩니까? 그래서 지금 뭐 여러 종목들이 있겠지만 가장 대표적인 거 여러분들께서 지금 뭐 조정을 기다리는데 제가 봤을 때는 그 다우 지수가 다, 그러니까 이 지금 미국의 그런 어떤 두 가지 그 문제가 아주 뭐 악재로 뭐 해가지고 뭐 처박지 않는 이상은 제가 봤을 때 그렇게 미국 시장도 그렇게 막 처박으려고 안 해요. 왜? 이게 중간 선거가 있기 때문에 이 트럼프의 이제 이 중간, 뭡니까? 이 정책이 어떻게 잘 됐나 못했나 그런 부분들을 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시장을 그렇게 안 죽인다고요. 안 죽이기 때문에 우리 시장도 역시 어떠냐면은 잘 안 죽을 겁니다.